놔줘야지 먹지.
빨리 드세요. 바나나 드세요.
아, 너무 흔들지 마시고 이상하잖아요.
<laughs> 아, 빨리 드세요.
<laughs> 흔들지 마시고 드셔보세요.
아.
야, 야,
절대로 톱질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안 들려, 안 해. 어, 작가님처럼 톱질하면 참 어렵네.
톱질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 요즘 시대에 톱질하는 사람들이 어딨어. 아, 그냥 전기톱으로 소로록 잘라야지. 아니면 불을 안 때워. <laughs> 불 때우지. 아휴, 힘들어. 음. 어, 웅이 할아버지 주려고 했더만 이빨이 시원찮은가 냄새만 맡고 안 먹네. 웅이 할아버지 대신 우리 사장님 주려고. <laughs> 사장님, 사장님 드리려고. 아이고. 커피 먹었던 데다가 이렇게 그냥. 어, 톱질하고 나니까 그냥 맥주가 땡기네 진짜. 아까 중국술 먹고. 아휴. 다시는 톱질하지 말아야지.
몸살 앓을 것 같아, 팔. 아우.
아, 배에 쥐가 나는 것 같아.
안 쓰던 근육을 쓰니까.
<laughs>
안 쓰던 근육 쓰면 그래요.
별로 쓴 근육은 별로 없잖아요.
쥐나, 쥐나. 그러니까.
별로 쓰는 근육이, 근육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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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발라고 이 손이지.
음. 먹방.
콩까지 있어.
이거 먹방. 같이 먹방 한번 하자고요.
아, 이거 먹방 하자고?
예.
아우. 이거, 이거.
이거 사와봤어요. 마시멜로인가 뭔가.
마시멜로.
예. 하나 드셔보세요.
이거 완전 살덩어리인데.
어.
<laughs> 이거 살덩어리인데.
<laughs> 그래도, 그래도 장가지만 치잖아요.
오! 이리 와봐.
예.
어디
대감 한번
안
드셔보세요.
줘보게.
먹던데?
진짜요?
예.
드셔보세요.
아, 드셔보세요 먼저.
빨리. 아, 빨리 드세요.
얘 놔줘야지 먹지.
바나나 드세요.
아, 너무 흔들지 마시고 이상하잖아요.
<laughs> 아, 빨리 드세요.
<laughs> 흔들지 마시고 드셔보세요.
아.
야, 야, 이. 형,
마시멜로예요?
음.
먹어봐.
음, 맛있어요?
맛있긴 해. 근데 먹으면서 부담스러워.
예. <laughs> 아니, 할아버지 줬는데 개껌 안 먹던데?
<laughs> 얘는 안 먹어.
예, 애는 안 먹는데요. 소고기만 먹어서.
음.
그리고 이빨이 시원찮으셔서.
아니, 아니. 이, 이런 거면 안 먹어.
이런 껌 안 먹어요?
음.
고급스러운. 다시 회수해와요.
그냥 백, 백사 세, 백사 세래.
로또나 먹겠네. 백사 세.
음, 웅이가.
음. 껌을 씹어봤어도 이런 껌은 안 씹는다. 예. 아. 아니, 로또 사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 맥주 안주래요. 맥주 안주.
드세요.
드세요. 개, 개껌?
맛있게. 응.
야, 오래 먹겠는데?
맛있게.
이거 하나에 한 맥주 한 열 병은 먹을 것 같은데? 씹고 있으면.
씹지도 못해요.
아, 사장님 샌드위치 주셨어요. 야.
아우, 샌드위치. 속 볼까?
뭐, 먹어보고 맛있으면 맛있으면 내가 한 거고 맛없으면 효진이가 한 거야.
오. 예. 예. 아.
<laughs> 효진이가 해본 거야.
<laughs> 시험하시는구나. 오징어 시킬까요? 그럼.
안 씹는 걸로 좀 시켜요.
안 씹는 게 어딨어요? 삼킬 만한 거 있나?
아, 그거 치즈 그거 치즈 뭐 그런 거. 그, 그 치즈 그 오이 넣고 치즈 하는 거.
저기 사장님, 그때 비스켓에다가 치즈 넣고 오이 넣고 한 거.
네. 아, 그거?
예.
오이는 지금 준비가 안 돼서 있는 대로 해지, 해줄게.
예.
이 아파 주서 못 죽겠어.
예. 위 아파서.
젤리 사왔죠, 젤리.
젤리. 애들이 먹는 젤리. 술안주에?
예, 네, 맥주 안주 젤리.
요즘 간식거리도 다양해요. <laughs>
이것도 젤, 이것도
어, 맥주 안주? 야. 박카스가 없어.
없어요.
예, 박카스가 있어야 되네.
이걸로 우선 안주 하고 있다고 이거는.
아, 이거 젤리. 맥주 안주.
좋더라고, 젤리가.
음.
뭐 안 땡길 때는
음.
이것도 가위 갖다 잘라야 돼.
겁나 질긴데? 이거 가위로 잘려요?
잘라야죠.
고서 먹는 거 아니에요?
뭐를?
좋아요? 튀겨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만 해요. 음.
아니, 그건 그냥 먹는 거 젤리인데 이걸 잘라서
아, 그거 자른다고? 응.
어, 이걸 잘라야 한 입씩 먹는다고요.
음. 아.
같이 먹으려니까.
이건 할아버지 드시겠네.
안 먹어요, 이런 건.
음.
젤리는.
소고기만 먹지? 음. 야.
아이고, 어?
야. 맥주 안주로 애들 간식. 징그럽게 생겼네. 개구리 알이 막 달라붙어 있어. 개구리 알. 어우. 맛있어요?
먹을만 해요.
음. 아. 달어. 별거 다 만들어.
마시멜로보다 덜 다른데?
<clears throat> 그런가요? 이건 마시멜로인가?
그런 그거예요.
음. 아, 이거 연어알이에요? 와우. 연어알을,
연어, 연어도 갖고 싶대.
연어 갖고 오셨대요. 연어알을 먹는 거야? 이야, <laughs> 건배. 아무튼, 고급스러워.
오, 갑자기 맥주 안주가 이게 고급스러워졌어. 싸먹는 거예요? 음. 아. 음, 새싹에다가 연어에다가 김. 무슨 김이라고 그러죠?
청태.
청태라고 하나? 음. 음. 아니, 그 샌드위치를 그렇게 못 사요? <laughs> 뭔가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laughs>
뭔가가 좀 안 싸진다 이 말이야.
안 싸져요? 오, 오,
이렇게 연어도 있고.
언니 뭔가가 포장.
오, 사장님 이거 하나 더 주세요. <laughs> 이거 사장님을 위해서 사온 거야. <laughs> 왜, 왜요?
어, 빨리 내려와. 아, 연어가 다 세팅했구만.
음. 아, 누구 내려오시라는 거예요? <laughs> 야, 맛있다. 야, 오, 이쁜 거 봐. 크래커에다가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 야,
언니가
야, 맛있네. <laughs> 아까 그 형님 앨범 하나 사갔어요? 하나?
네.
근데 왜 세 개 주셨어?
시향언니까 하나 드리고 유라까 하나 드리고.
음. 아, 홍보 차원에서. 아, 아, 형님 배짱이 있어야지 유튜브에 뭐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하는데 여기에서 쪼크를 줘야 되겠어. <laughs> 아이, 쪼잔하게 왜 한 개만 사가요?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이것도.
잠깐만. 아, 한 말씀 해주세요, 그 형님한테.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미라 미라 자켓을 하나만 사셨어.
네.
구매를 하나만 하시고 제가 또 거기에다가 서비스로 시, 그 이시향 가수니까 하고 야, 유라 가수니까 하고 그것도 서비스로 드렸네.
그러니까. 음. 아, 그러면서도 딱 하나만 사가신 거예요?
음, 홍보를 좀 하시라고. 어.
아, 진짜. <laughs> 한 열 장은 사가셔야지, 진짜. 그죠?
아유 뭐 힘드시니까 음.
그래, 그래요.
다음에 좋은 기회 때 많이 해주세요.
네. 이야, 크래커 먹어보세요. 맥주를 한잔 하시죠. 먹기 전에.
이건 별로.
짠.
음.
자, 제가 먹는 거 찍을게요. 음.
야, 이거 와사비야?
이 맛이 아닌데?
와사비야?
와사비를 작게 넣네? 연어 넣었어. 연어 넣었어.
음.
연어를 넣어서 와사비.
아, 연어 넣으셔가지고. 아, 이게 크래커지만 잠깐만요. 아, 크래커에 연어 넣으셨구나.
그래서 와사비가 들어가고 어, 고추가 들어가고.
와사비 들어갔구나. 우리는 생각을 안 했지. 고추가 그냥 들어간 줄 알았더만.
딱 연어잖아요.
음, 연어 들어갔네. 와. 돈 안 받으신 거겠지.
어. 기왕에 갖다 주신 거니까
<laughs>
자, 손, 손으로 먹봐.
그렇게 싸서. 음. 음. 아, 와사비 동하다.
초장을 찍고 잠깐만 기다려봐요.
음. 나도 이렇게 하나 김을 넣고,
먹방 한번 찍고.
음. 아, 크래커 넣고, 새싹도.
응. 아니, 크래커는 빼고 먹어야 할 거야. 아,
아니, 연어만 갖고 나오시는 거 아니야?
연어 알을, 아니 누가 오나 봐요.
아, 아.
연어 알을 자
저도 주셔.
살포시 얹고.
네. 좀 찍어서.
작가님도 줘요? 나 줘요?
아니, 그, 이렇게 넣어야지. 넣을 건 다 넣어야지.
자, 연어를 살포시 올리고 여기다가 크래커를 빼고 이렇게 올리고,
야. 예.
어, 여기다가.
크래커를 빼고.
응.
음.
그래가
그래야 이제 과자 맛이 사라져. 아.
물을 한 번 더 넣자. 그래가
나 그냥 먹었다가 와사비, 와사비,
그럼 니네들끼리 드세요. <laughs> 내가 안에다 와사비 넣었지.
아, 얘기를 해줘서 했는데 과자만.
왜 얘기해? 어, 이거 알아서 먹어야지.
근데 이게 없네.
어, 통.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아니요. 생각을 안 했지, 와사비가 있다는 걸.
딱 씹는데 와사비에 딱 연어가 들어가 있어서 이건 찍지 말고 이거는 이거는
그래서 싫었어?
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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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하자.
그래서 싫었냐고.
아니요, 좋았어요.
이게 연어에 무새싹에 땡초에 치즈 연어 햄.
난 막걸리.
야.
난 막걸리. 막걸리? 언니는? 오, 왜 또?
수술할 때까지 막
어, 막걸리 좋죠.
음.
오, 막걸리 안주로도 괜찮아.
어떤 맛이에요?
좀 색다른 맛이야.
나도 막걸리.
그래요?
음.
막걸리나.
사장님도 막걸리?
음.
알 똑똑 튀어요.
아, 그래요?
먹어봐요. 맛있어.
난 크래커 넣어서 먹고 싶네. 야.
늦어 먹으세요. 난 뺐어.
이렇게 넣어서.
음.
니네끼리 먹으세요 하네. 아, 신나게 나무 잘랐더니.
음.
아니 여기 쫓다고 누구 온대야.
음.
누구 와요?
요 위에.
뚱뚱이 언니?
쫓다고 다른 거.
아, 매워. 음. 아우, 막 코까지 맹맹해. 아, 연할 맛도 나고 그러는데 와사비 많이 넣으니까.
아니 많이 안 났는데?
그래?
많이 안 났어요.
음, 맛있네. 맛있으면서 톡톡 쏘네.
날씨가 조금 더.
음.
그래서 봐. 연어 줘.
예, 원킬.
원킬 가요, 원킬, 원킬. 아, 원킬 가라고.
음.
나는 나는 one kill 안 해. Three kill, two kill.
아, 원킬 가야 돼. 먹는 건 원킬 가야 돼.
음.
입이 작은 걸 어떡하라고.
다 들어가 원킬. 아이 언니.
그럼요. 아, 진짜 먹는 게 제일 행복한 건데.
먹는 것처럼 행복한 거 없어.
음.
진짜 제일 행복한 게 먹는 거예요, 진짜.
예.
아유.
먹는 게 제일 행복한 거.
뭘 위해서 살겠어요?
음.
뭐 살기 위해서 먹겠어요? 먹기 위해서 살겠지.
골치 아프게 살지 마요. 편하게 살아.
여기다.
음.
아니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진짜.
아니, 백억 가진 사람도 돈 만 원 쓰는데 쩔쩔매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사느니,
<laughs> 난 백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돈도 못 쓰고, 아이고, 다 만들어서 사 먹고 그러는 거 하나도 없어.
응, 응,
다 만들어 먹어.
예.
다 주워다 먹고.
근데 그러니까 바보요. 인간이란 뭐냐, 인생이란 뭐냐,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바보가 아니고,
단 천 원이라도 단 만 원이라도 이렇게 살아.
바보가 아니고 그 돈을 좀 저기 했을 때부터 쌓이고 쌓이고 쌓인 그 돈이라서 못 쓰는 거야.
예.
우리네들 같이 얼충이 같으면 막 써.
그 돈도 사, 돈도 사기쳐서 버는 거 아니에요. 대부분 그렇지 뭐. 안 그래요?
좀 중간치.
껌 좋아하나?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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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손 줘, 손, 손, 손.
얘네들도 좋아하지.
로또 손, 이리 와. 검지,
아이고 이거 털으면 안 되겠다.
아니,
검지, 이리 와.
바깥에서 털고 와야 되겠네. 저기.
검지 이리 와. 힘들어
아무것도 주지 마.
저기 털으면 어떡해요?
죽겠대 쟤. 물부터 먹어야 돼, 쟤들.
아무것도 주지 마.
앉아.
아무것도 주지 마.
응, 물부터 먹어야 돼.
안 돼, 안 돼, 아무것도 주지 마. 간식 먹고 왔어요.
아니, 껌, 껌, 껌 먹어야 돼.
아무.
검지야, 껌. 어, 껌.
제발 뭐야?
아, 개껌.
검지야, 일로 와.
저기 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껌.
검지야, 일로 와.
먹어봐. 뭔지 모르겠다.
검지.
마시멜로인가 보다.
아, 마시멜로 싫어. 아, 힘들어.
하우스!
뭘 먹고 있는데 왜 그래요?
응, 목말랐어.
야, 하우스 하면 다 나가.
네?
개껌!
하우스!
엄마 그러면 나가?
개껌! 아, 이거.
개껌 주려고 그랬는데 하우스.
야, 개껌 먹어라.
우리 하우스로 가라고?
예.
응.
어머.
<laughs> 상인이 먹어라.
이게 뭐야?
도진이를 위해서 이제 막 좀, 좀 지저분하게 했는데 그래도 맛은 있다.
막 질질 흘린데? 아이고, 씨, 떨어졌다. 아, 아.
응. 연어요.
올해도 비빈다.
응?
아유.
<laughs> 어때?
아유.
죽은 것 같아.
어때? 맛있어?
아유, 아유, 아유.
나 이거 가져가라고.
야, 상현아.
그거 집에 많아?
아, 일로와, 일로와.
못 먹어.
요 저거보다 작은 새끼도 두 개 있어.
연어요. 맛있는 거야.
나, 나도 분갈이 해줘요.
너 안 먹어?
술 안 먹어요.
너 안 먹어? 새끼, 그 제일 좋은 거 먹네.
내가 이쁜 거 하나 사다 드릴게.
야, 너 됐어.
아줌마가 이 집에서 가져가서 다 먹어 내가.
아, 연어요, 연어. 아이고. 와사비 들어가 있다.
아이 뭘 이걸 힘들게.
<laughs> 와사비 들어가 있어.
아, 얘기를 안 해줘. 그냥 먹여야지.
아니, 근데 그렇게 안 매워요. 놀라진 않아.
응.
줬어 내가.
놀랄 맛은 아니고. 제가 이런 거 갖고 놀랄진 않지.
음. 와사비
에이, 힘줘!
아이고 아저씨 좋아.
괜찮아?
야, 철아.
야.
너 뭔 패션이야?
나 창피해, 가끔.
해야지가 이런데.
어, 효진아, 간다!
너 소주 한잔 할래?
아.
아니요, 맥주 먹게, 맥주 조금만 먹.
<laughs> 알아서 찍어. 흘리지 말고.
응. 응.
컵 갖고 와가.
고추 올렸어.
응. 응.
뒤로 했어, 뒤로 했어. 입 안 된 거야. 뒤로 했어. 응. 맛있지? <laughs>
오빠가,
싸주니까.
응. 오빠가 처음으로 싸준. 여기 내 자리인데.
내가 그래도 두 번은 줬잖아.
세 번.
사기나.
세 번 줬어.
지금 저기 계시는 응, 분이 우리 로또 먹으라고 샀는데 씨발 안 뜯어져!
음. 음. 왜 안 뜯어져? <laughs> 아, 성격이 개 같네.
어디서 너
어. <laughs> 안 뜯어지니까 이거로 보니까. 어.
뭔지 알아? 또?
개껌이야.
마음에 들어? 검지!
검지.
검지!
야, 개껌은 어떤 맛일까, 개들이.
어? 여기다 놓고 있다가 먹는다 이제.
응.
건드리면 이제 혼난다 얘.
응.
검지!
응. 개껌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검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검지 빨리 와! 먹는다. 저거 봐, 없어지니까 먹는다.
오늘 온다, 온다.
앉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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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 손? 검지 뽀뽀. 검지 뽀뽀. 이샤. 검지 뽀뽀. 그냥 먹어라. 이제. 이거 껌이야, 검지야.
어떤 맛일까, 개들한테.
모르지? 쳐다보지 마.
뭐 삼킨 거 같아.
여기 있잖아.
아니요, 고기 있어?
응.
삼킨 거 아니야?
이게 껌이잖아요.
응.
껌이니까 한꺼번에 먹고 싶은 거지, 네가 지금.
응. 이제 껌 버리는 거야?
넌 뭐 먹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넌 뭐 먹냐?
너 먹는 거.
표정. 넌 뭐 먹냐?
난 껌보다 네가 먹는 게 더 좋아.
로또 먹는데?
응.
로또 먹어.
그래? 음. 맛있어?
검지 냅둬. 그거 먹을 거야.
응. 맛있어요? 야.
내 힘으로 싸먹어.
<laughs> 진짜 껌이야 이거? 개껌이야? 개껌?
그 뭐 뭐 충치 예방?
응. 삼키지도 못하고. 아 진짜.
아니야, 이렇게 계속 씹다 보면은 사람처럼 얘네는 다 씹을 수 꺼지면서
삼만, 삼만, 삼만 육천 원짜리 먹다가, 야, 나 이거 못
없어지는 거 아니지?
얘네는 다 없어지죠 이거.
좀 저렴한 걸로.
응. 아, 더럽게 힘든 거 준네. <laughs> 그래. 씹어, 씹어야 되니까. 야. 선물이야. 응. 뚱땡이 됐지만.
검지도
야, 오늘 개 주먹만한 거 봤다?
주먹만한 개?
이기.
컵, 컵 개, 컵, 컵.
여기 주머니에 들어가.
그러니까 컵, 컵, 컵 머시기 그 무슨 개지?
응. 응.
로또야? 그, 그 무슨 개지 로또야? 그 있잖아 로또야.
어, 대답해.
로또산?
대답하라고.
로또산? 아그 이뻐. 로또 뽀뽀. 로, 이거 뽀뽀.
응.
로또 뽀뽀. 뽀뽀. 아그 이뻐. 앉아야지. 떠져? 떠져? 너 뭐하니 지금? 날 지금 찍고 있니? 어, 또 앉아야지. 앉아야지.
앉아.
앉아야지.
지금 앉아 있는 거야, 누워 있는 거야?
힘들어 지금.
응.
산책하고.
뚱땡이, 뚱땡이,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뚱땡이 로또.
애지간히 오라 그래야. 아유.
손. 아, 그
오늘도 한바탕 어제도 왔다 가고 오늘도 왔다 가고.
먹어.
아유.
응. 아이고 예뻐. 먹어.
이거 먹어야지.
아니 집이나 너 해봐야 들어가 있으면 안 들리고 신경 안 쓰이지 그래.
나를 지켜보지 말라. 다 먹었어 지금 엄마.
엄마 잘 먹네 개껌. 삼촌이 선물한 거야.
아무도 신경을 안 썼죠요.
응.
나 완전 딱 그러고 드라이어 좋아하고.
나도 먹는데 나를 왜 신경 안 쓰니?
응.
앞에 있으니까 먹자는 거야.
아이고.
천천히 먹는 거야, 검지야.
이제 정체성을 잃은 개야.
검, 아니야.
<laughs> 자기가.
검지야, 천천히 먹는 거야. 이건 껌이야.
응.
식탐이 많아, 너무.
응. 어휴, 잘 먹네. 너의 정체성들을 다 잃어간 거야. <laughs> 맛있게 잘 먹네. 껌 씹는 거야?
아니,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껌은.
응. 침까지 흘려. 대단해.
진하게 사랑할 거야. 했어요?
어?
예.
어?
그 머리도 혼자 했어요?
응. 응, 누가요?
저기 저기 뭐냐 십구 일 날 구자홍 형님하고 동렬 형님하고 이렇게 냈어.
뛰스까 뛰스까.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하자고. 응.
확실해야 돼.
썰리려면 지팡이지.
민망이야?
아, 창피해. 아, 숨 쉴 수 없다.
만날 때와 다른 느낌에 설레임을 안고 싶어.
선생님가 미쳤다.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나를 믿고 있는 너에게
자기야, 쪽팔려?
속 시끄러워.
원래 쪽팔린 거야, 이런 거는.
먼저 도착을 해서 어떤 여자일까 상상을 했어. 예뻤으면 키도 컸으면 좋겠어.
혹시나 하고 주위를 살피고 흐르는 노래를 따라 불렀어. 드디어 내 친구의 모습이 보이고 난 수줍어 고개를 숙였어. 국민학교 동창이란 친구에게 인사를 하려고 고개를 드니 내 앞에 있는 건 다름 아닌 너. 황당했나 보다 대당황한 너.
서로 믿고 있던 너와 나 그냥 말
서로
용서해 이번만.
괜찮아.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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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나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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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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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